혁신적 기술에 디자인을 더하다. 드디어 공개되는 정수기의 완결판. 이천십사 년형 키친아트플러스 포트형 정수기. 하나, 생활이 편리해집니다. 터치 한 번이면 아래에선 시원한 냉수가 바로바로, 위에선 백 도씨에 팔팔 끓는 물을 바로바로. 밀폐된 온수조가 아닌 포트형이라 수위 표시창을 통해 필요한 만큼의 물의 양을 끓일 수 있는 건 물론 언제든 세척도 가능. 국내에서 생산된 포트라 더욱 믿고 마실 수 있습니다. 둘, 에너지 절약형이라 경제적입니다. 냉온수 개별 전원 스위치가 있어 필요할 때만 온. 전기세 걱정 없어 더욱더 경제적. 셋, 위생 걱정 끝. 오 단계 첨단 나노 필터 시스템으로 중금속 및 바이러스 제거, 그리고 물맛까지 개선. 저수조부터 냉수 출수구까지 일체형 풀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어 물때는 물론 세균 발생을 억제하여 사계절 내내 미네랄이 숨쉬는 건강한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. 네, 차별화된 모더니즘 스타일. 하이 글로시의 모던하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주방 어디에 두어도 공간이 살아납니다. 이천십사 년형 키친아트플러스 포트형 정수기.